김학의, 장자연 리스트, 버닝썬. 이 세 가지 사건을 두고 물타기 등의 음모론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세 가지 사건 모두 묻히지 않는 방법이 있다? 알쓸신잡에 출연해 유명해진 물리학자 김상욱 교수의 말입니다. 김 교수는 묻힌다는 음모론 대신 썬학장, 어느 사건도 묻히지 않도록 세 개를 한데 묶어 부르자고 제안합니다. 실제로 이 세 사건은 서로 묻히는 관계가 아니라 너무나도 똑같은 사건입니다. 세 사건 사이에는 최대 10년이라는 간극이 있지만 장자연 사건에는 다양한 사회 권력층이, 김학의 사건에는 김학의라는 고위 검사가, 버닝썬 사건에는 돈과 인기를 가진 연예인이 가해자였습니다. 모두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가해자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세 사건에는 수사기관과 가해자 간의 유착관계 의혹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성을 한낱 성적 도구로 보고 착취했다는 점에서 모두 맥락이 같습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철저한 조사를 지시했지만
진실을 규명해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의로운 사회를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실상 재수사를 이끌어낸 특수강간 혐의는 다뤄지지 않고 중요 증거물이 손상된 채 수사기관에 제출되는 등 여전히 사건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 거 아니냐는 불안감이 생깁니다. 권력을 가진 가해자는 제대로 된 처벌을 받지 않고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성이 성적으로 착취당하는 사회 구조. 수사기관은 가해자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사회적으로는 여성을 성적 도구하지 않는 인식을, 이 모든 걸 갖춰야만 이 세 사건들이 근본적으로 극복될 수 있지 않을까요? 세 가지 사건이 해결될 때까지 이번엔 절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